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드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네, 효양고 역사 이래 가장 성실하고 가장 착하고 가장 훌륭한 우리 삼 학년 학생들이 수능시험에서 대박나기를 바랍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효양고 삼 학년 친구들, 일 학년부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좋은 성적을 응원하고 격려합니다. 자, 삼 학년
파이팅!
우리 삼 학년 학생들 지금까지 효양고등학교 학생으로서 최선을 다해 학교생활 했으니 앞으로 좋은 결과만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아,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우린 너희 믿어. 모두 잘 할 거야. 그렇지? 화이팅!
아, 효양고 친구들 이제 어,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어, 긴장하고 공부에 집중하는 모습 보니까 조금 뭐 대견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어, 그런데요. 어, 실수하지 말고 떨지 말고 어, 그동안 공부한 것만큼만 잘 풀고 오시기 바랍니다. 효양고 삼 학년 화이팅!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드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원피스!